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더리움의 이더 단위와 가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 이더는 10의 18승 wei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0의 9승 gwei라고도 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한국 돈 100원은 1원이 100개가 모인 거죠. 그러면 또 이와 같이 10의 18승 wei가 모이면 1 이더가 되는 겁니다. 반대로 예시를 들자면 1 wei는 1의 마이너스 18승 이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0.01 이더를 갖고 있다고 한다면은 10의 16승 wei를 갖고 있다고 한다는 말하고 일맥상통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gwei는 무엇이냐면 gwei는 가스를 낼 때 사용하는 단위인데, 우리가 가스가 정확히 뭐냐면 이 가스라는 것은 저희가 smart contract을 사용할 때 지불하는 비용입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저희가 자동차를 샀을 때 기름을 넣잖아요. 일맥상통하게 가스도 저희가 smart contract을 사용할 때 가스를 넣어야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가스도 그 비용이 산출이 되는데, 이 비용이 어떻게 산출이 되냐면 이 개발자가 smart contract을 얼마나 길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가스 비용이 더 나오고 줄고 그럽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아주 간단한 smart contract에는 가스가 적게 들겠죠. 하지만 아주 긴 smart contract은 가스가 그만큼 많이 소비가 된다는 것입니다. 좀 더 자세히 보자면 저희가 이더리움 yellow paper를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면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26페이지쯤에 이 가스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. 무엇을 썼을 때 가스가 얼마나 소비가 되는지 이렇게 다 정의가 되어 있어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저희가 transaction이라는 함수를 사용했을 때, 이더를 보내는 함수를 사용했을 때 21,000이라는 가스가 소비되도록 정의가 되어 있네요. 자, 이제 그러면 이 이더리움 유닛을, 이더리움 단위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솔리디티 안에서도 이더, wei, gwei 이렇게 지원을 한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굳이 뭐 10의 18승, 뭐 1의 마이너스 18승을 쓸 필요가 없어요. 자, 이제 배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value를 하면 1 이더니까 당연히 10의 18승이 나오겠고 1 wei는 당연히 1이겠죠. 1 gwei는 10의 9승이 나오죠. 그리고 여기에 자세히 보면 저희가 이 클릭을 할 때마다 가스가 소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23,515 가스가 이렇게 소비가 됐네요. 그리고 저희가 또 배포를 할 때도 가스가 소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더리움 블록체인하고 상호작용을 하려면 무조건 가스를 써야 돼요. 그러니까 smart contract을 쓸 때 smart contract을 쓰면은 이 정보들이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또 연결이 되겠죠. 그러면서 이제 가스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.
그리고 보안적인 측면에서 가스를 보자면 가스는 디도스 같은 공격을 방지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해커가 악의적으로 smart contract을 계속 배포하거나 아니면 해커가 어떠한 동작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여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과부하시키는 smart contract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smart contract이 어떠한 동작을 할 때마다 계속 가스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 해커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되겠죠. 그러므로 이제 디도스 공격을 방지할 수 있겠죠.
그래서 이 가스는 정말 중요한 개념이에요. 나중에 배포를 할 때도 그리고 저희가 개발할 때도 이 가스에 대해서 많이 고려하고 어떻게 하면 가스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smart contract를 개발할 수 있는지 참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과제예요.